토익스피킹 초짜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거든. 만약에 지금 파트 3 문제처럼 recorded music, 즉 녹음된 그런 음악을 듣는 것보다 라이브 공연에 직접 가는 것의 장점을 물었다고 치자. 그러면 딱 생각나는 게 뭐야? 아, 직접 현장에 가니까 콘서트에 가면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겠다. 아, 근데 현장감이 영어로 뭐지? Real? It's realistic? I can feel real? <laughs> 막 이런다고. 근데 이렇게 집착하다가 15초가 훅 날아가는 거라고 망하는 거지. 참고로 현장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표현은 딱 떨어지는 말이 없고 풀어서 가야 되거든. The atmosphere is incredible when you're at a live concert. 아니면 I can feel the energy of the crowd. 이런 게 사실은 현장감을 풀어서 설명을 한 거라고. 근데 이거를 실제로 시험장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냐고. 안 떠올라. 그러니까 이렇게 논리를 잡지 말고 심플하게 일단 공연장에 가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 응원할 수 있죠. 누구랑? 다른 팬들하고. 그리고 같이 노래도 부르고. 그러니까 어때? 더 재밌고 신나잖아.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응원하다 뭐야? Cheer for. 그죠? I can cheer for my favorite musician with other fans. 다른 팬들과. And sing along. 같이 따라 불러. So it's fun and exciting. 여기서 어려운 단어 있어요. 그러니까 현장감 집착하지 말라고요. 기억하세요. 자, 토익 스피킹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할 수 있는 말을 하는 거다.